도민 여러분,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. 경상북도는 올해도 민생을 최우선에 두고 도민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경상북도에 사니까 참 좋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도록 열심히 뛰고 또 뛰겠습니다. 대한민국 산업지도를 확 바꿔 나가는 일도 주력합니다. 무엇보다 투자가 필요한데 대규모 민자 유치를 통해 지역발전 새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. 또 한 가지, 지방의 자유와 권한을 더 받아 교육혁신은 물론 인재 양성에도 더 투자합니다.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경상북도에서도 확실한 꿈을 펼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새로운 경북시대를 꼭 열어나가겠습니다. 도민 여러분, 경상북도는 대한민국의 중심입니다. 이 자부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세계가 주목하는 경상북도를 만들어 갑시다. 경상북도 화이팅! 도민 여러분들도 화이팅!